미니보여 우바 하팡가라 지엉거 지어라 구보리 아달리버 사르쿠 미니호로 아프카 퍼저르기도 얼덤비 민구는의 어전드 터서 치수이 바이타버 따발라 터서 아이 바이타비유 터로 아지가 호통모 자파키.
항상 경복궁, 창덕궁만 가다가 이 정도니까 내가 새롭구만.
음, 그치.
하세기!
이게 운치가 안 살게 막 여기다 뭐 다 뜯어 부수고 있냐.
운치가 뭐.
응.
이게 탱크 나오네.
택, 아, 전차야?
지랄하고 자빠.
소방시설이잖아, 지금.
지장전.
뭐?
이게 지장전이라네.
지장전? 이름 되게 어감 간지난다, 야.
지장전.
와, 나 단청 진짜 간지난다.
국보가 앉았을 때 간지가의 진과가 발휘되는데.
안 들 데가 없잖아.
아니, 내가 불당을 처음 가봐서 그 불당의 그 시스템을 잘 몰라.
나도 몰라. 아니, 사람 들어가 있는 거 보면은, 아, 여기도 충분히 가능하겠다 하는 거지.
막, 막 뭐, 무슨, 막, 처럼 뭐 잘못했다고 막 낫 들고 쳐들어오는 거 아니야? 막 월도 들고.
이거는, 이거는 상-
화려한 건 대의죠.
보살인가?
경복궁과 창덕궁이 해자라는 걸 느낀대.
그렇지. 거기 심지어 법궁이잖아, 여기는.
어우, 와, 실 수 있나 본데? 실 수 있나 본데?
종이야?
어,
풀 같은 거?
어, 풀 같은 거.
근데 여기도 해도 될려나 모르겠네.
그 옷에다가 하는 풀 있잖아.
아,
빳빳해지는 거.
잠깐만, 잠깐만.
와, 이거 문 멋있다. 이거
그러게.
아, 시발.
음. 그럼 해주면 돼.
제가 담배 시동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
음.
바람이 세가지고. 붙었어?
음. 아니. 존나 묻네.
에이씨.
그냥 여기 라이터 있어요, 라이터. 복주머니에. 라이터 보내줘. 아니, 성당, 성냥 말고.
<laughs> 라이터 어딨다고?
라이터 여기 안에, 복주머니 안에.
바람이 너무 세게 분다.
에이, 아니, 이거 집어넣어 살짝 해야겠다.
아, 아까워서라도 써야지. 바람이 너무 세게 분다.
음. 일 분 반 동안 지금 불을 못 붙이네.
붙었어, 붙었어.
음.
아, 시발.